안녕하세요. 메듀올 김채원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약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어야 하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혈압은 매우 흔한 질환이지만 증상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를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심혈관 질환, 뇌졸중, 콩팥 질환 등 치명적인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약을 계속 복용하게 되면 언제까지 복용할까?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생길 텐데요. 오늘은 최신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고혈압약의 복용 필요성과 그 효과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고혈압의 특성과 위험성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고혈압은 증상이 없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혈압이 140에 90 이상일 경우 고혈압으로 진단되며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으면 심혈관 질환, 뇌졸중, 콩팥 질환 등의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고혈압이 심각한 이유는 혈압이 상승하면서 혈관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고 장기적으로 심장과 콩팥에 손상을 입히기 때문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혈압은 심장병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혈압을 적절하게 조절하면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25에서 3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약의 필요성과 최신 연구 결과들을 한번 살펴보아야 할 텐데요. 2023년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단기적인 효과는 물론 장기적인 합병증 예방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고혈압약의 효과를 살펴본 대규모 연구 중의 하나인 스프린트 연구에서는 고혈압 치료가 심혈관계 질환과 사망률을 얼마나 감소시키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혈압을 120 이하로 목표 설정해서 치료한 그룹에서 심혈관계 질환 발생률이 25%, 전체 사망률이 27%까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것은 단기적으로 혈압을 낮추는 것만으로도 심혈관계 질환을 막는 데 큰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약물의 순응도와 장기적인 효과에 대해서도 살펴볼 텐데요. 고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또 다른 연구는 고혈압 치료를 중단한 환자들이 약물을 지속적으로 복용한 환자들보다 심혈관계 질병이 30%나 더 많이 발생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이것은 약물 순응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것인데요. 즉, 고혈압약을 시작한 후 복용을 중단하면 혈압 조절이 어려워지고 합병증 발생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고혈압약의 종류를 살펴보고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도 알아봐야겠죠. 고혈압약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은 다양하고 각 약물의 특성에 맞춰서 선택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약물의 종류로는 ACE inhibitor, ARB, 칼슘 채널 차단제, 이뇨제 등이 있는데요.
고혈압약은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병용요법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ACE 이니비터와 ARB는 혈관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감소시키고 신장 보호 효과도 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는 물론이고 심장질환 환자, 콩팥병 환자에게서도 자주 사용됩니다. 칼슘 채널 차단제는 심장의 수축을 조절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고요. 이뇨제는 나트륨과 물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어떤 약물을 선택할지는 환자분들의 나이, 동반질환, 혈압 수준 등을 고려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콩팥질환을 동반한 환자에서는 ACE 이니비터나 ARB가 선호될 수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 고혈압약 복용의 장기적인 효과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고혈압약을 계속 복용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장기적인 효과는 매우 큽니다. 2022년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치료가 뇌졸중 발생률을 감소시키고 심부전 발생률을 감소시킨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또한 고혈압을 관리한 그룹에서는 콩팥 기능도 훨씬 더 안정적이었고 심혈관계 합병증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약 복용을 중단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고혈압약을 중단할 경우 혈압이 다시 상승하면서 다양한 합병증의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은 고혈압 치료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지속적인 혈압약 복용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따라서 고혈압약을 중단하는 것보다는 약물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물론 부작용이 있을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적절한 약물 조정이나 대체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고혈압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면 약을 지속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여러 최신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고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심혈관계 질환, 뇌졸중, 콩팥 질환 등 여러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신 경우에는 혈압약을 끊으시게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기는 해요. 하지만 고혈압은 대개는 생활습관 질환이다 보니까요. 습관 개선이 잘 안 되면 혈압약을 중단하는 것이 생각만큼 쉬운 일은 아닙니다. 또한 약물을 복용하는 것만으로도 사망률을 27%까지 줄일 수 있고 심혈관계 사건 발생률을 30%까지 낮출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고혈압이 진단되면 약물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고요. 복용 중에 불편한 사항이 있으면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적절한 처방을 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